네, 기소 성공률 일 위 정의감 투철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손 저기까지. 자, 지금 보시 시선은 앞쪽을 보시고, 앞쪽을 보시고. 네.
저는 수상한 파트너에서요, 어, 노지, 노지욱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철두철미하고요. 기소율 일 등 검사고요. 굉장히 냉철한, 네, 범죄자 앞에서는 정말 무서운 검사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그 노지욱이라는 인물이 은봉이라는 여자를 만나서 일이 조금씩 꼬여갑니다. 네, 그런 이야기고요. 네, 이번에 수상한 파트너라는 드라마를 하면서 어, 굉장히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너무너무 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방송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 방송 보면서 어, 굉장히 즐거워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전작과 비교를 했을 때 현장 분위기 자체가 사실 어, 뭔가 그 색감 자체가 일단 다르고요. 현장의 색감이나 뭔가 그런 온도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실 전작보다는 훨씬 더 가볍고 되게 봄 느낌이 많이 나는 네, 작품이 아닐까. 그래서 현장에서 연기할 때도 어, 마냥 즐겁게 네, 웃으면서 네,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액션이 거의 없는데요. 그래서 사실 너무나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사실 이 작품에서만큼은 좀 그런 전작 같은 그런 액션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글쎄요, 뭐, 그러니까 요소 요소 좀 재미난 그런, 어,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전작 정도는 아니지만 좀 재미난 액션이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네, 전작처럼 그렇게 심도 있는 액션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몸 편하게 네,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네, 저희 드라마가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었을 시에 네, 저희 넷이서 네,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곳으로 가서 네, 커피도 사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네, 같이 뭐 춤도 추고 네, 이렇게 네, 프리허그도 하고요. 이렇게 잔치를 좀, 어, 벌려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시청률 십오 퍼센트가 넘었을 때 네, 그렇게 공약을 한번 네, 조심스럽게 네, 걸어보겠습니다.
네, 조심.